어, 그리고 저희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장비 중에 스텔라의 리써FX라고 하는 게 있는데, 어, 프락셀이라고 하는 장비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어, 프락셀이라는 게 처음 나온 fractional 레이저인데, 어, 그 레이저가 훌륭한 레이저이긴 하지만 그때 당시는 레이저의 종류도 많지 않았고 그 레이저로 모든 걸 해결하기 위해서 안티에이징, 모공, 흉터, 뭐 여러 부분에 색소 이런 부분에 많이 사용하게 됐는데 통증 때문에 점점 점점 사용 빈도가 줄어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 프락셀이라고 하는 파장대인데, 아, 일오오공 파장대인데, 어, 그 외에 이제 다양한 회사에서 비슷한 파장대의 fractional 레이저가 많이 나와서 많이 사용을 했었었죠. 근데 최근에, 어, 저희 병원에서는 저는 일오오공, 일오사공 요 파장대를 꾸준하게 사용해 왔는데, 주로 가볍게 모공 치료를 하거나 기미 같은 걸 치료할 때 해결되지 않는 부분을 해결할 때, 어, 이런 파장대의 fractional 레이저를 가볍게 쏴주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과거에는 어, 이런 fractional 레이저 일오오공, 일오사공대의 파장대를 아주 강하게 레이저를 시술해서 여드름 흉터에 많이 사용했지만, 저는 요즘에는 여드름 흉터에는 이, 시수, 이 레이저를 이용해서 사용하고 있지는 않고요. 주로 색소성 병변이나 모공 같은 그런 가벼운 병변을 해결하기 위해서 일상생활에 지장 없이 통증도 그렇게 심하지 않은 정도 범위 내에서 시, 시술하고 있는데, 어, 이 시술도, 어, 최근에는 조금씩 조금씩, 아, 과거에 많이 사용하다가 최근에는 사-, 거의 사용하지 않는 파장대였다가 다시 조금씩 조금씩 사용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